이번에는 국무총리
예. 예.
썰.
예, 썰. 어, 예.
박영선 전 국회의원 이분이 뭐 국무총리가 된다 이런 썰이 있는데 선생님 점으로 봤을 때 될 가능성이 있는지.
음. 가능성보다 그렇게 앉혀놓기를 원하시는 거죠. 거기에 앉아있기를 원하신 거죠.
아, 그래요?
그렇죠.
음.
그래야지만은 내가 조금 숨어있던 게 내가 고개를 들 수가 있고, 내가 조금 많이, 내가라는 것은 내가 표현 안 해도 잘 알아들으라고 믿어요. 어떻게 보면 친분이 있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. 친분이. 그래서 친분이 있는 분을 거기다 올려놓고 심겠다. 그 마음이잖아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거기 국무총리까지 갈 그런 능력은 아닌 것 같고요. 또 그리고 그분을 거기에 앉혀놓을 만큼의 우리 그분께서 허락을 안 하실 거예요. 그분은 누구냐? 이분을 말씀하시는 거고요. 왜? 자, 이분도 이제 어떻게 해서든 이제 다음 대선 주자를 노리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요. 그런데 그분이 미쳤다고 거기다가 그분 앉혀놓겠어요? 그 파에서, 당에서? 안 그래요? 내 팬을 올려놓겠죠. 이기셨으니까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이고요. 또 그렇게 봅니다.
일단 안 된다.
못하는 거죠. 안 되는 게 아니라.